오늘부터 사무엘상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사무엘서는 사무엘상이 삼십일 장이고 사무엘하가 스물네 장이 있어서 양이 꽤 많은 편입니다. 그 한 절 한 절 우리가 다 자세하게 보기에는 전반적인 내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부분 부분 중요한 부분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사무엘상의 배경과 당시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무엘 시대의 배경을 이해하려면 사사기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적인 실패를 보여주는 말씀이 사사기 말씀입니다. 이러한 실패의 원인에 대해서 사사기를 쓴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살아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고 이방 세력들의 우상을 섬기고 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결국 주변의 이방 민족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게 되죠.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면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방 세력들의 압제를 자기들의 정치적인 힘과 어떤 군사적인 힘으로 극복하려고 하다 보니까 인간적인 왕, 인간 왕을 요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사무엘 시대의 상황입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보시면 라마다임 소빔에 살았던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와 어머니 한나가 나오게 되죠. 라마다임 소빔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의 의견이 있습니다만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라마라고 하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 사무엘의 고향이자 사역의 중심지이고 후에 사무엘의 죽어서 장사된 곳이기도 합니다. 신약에서는 아리마대라고 하는 곳으로 붙이, 불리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어서 사무엘 아버지 족보가 나오게 되죠. 간단한 족보가 나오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 이 족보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어떤 족보나 역사를 역사가 나오면 지겨운 것으로 생각하지만 족보 속에서 중요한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한 가문의 족보는 크게 보면 한 나라의 역사라고 볼 수 있고 아주 작게 본다면 한 사람의 인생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역사나 족보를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뭘 발견할 수 있느냐? 이 역사의 주인, 우리 가문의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주인이다 라고 하는 걸 발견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큰 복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알기만 해도 우리가 당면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또 위로를 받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나와 같이 절망, 절박한 상황 속에 빠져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앞으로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될 줄도 모릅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몸부림치게 되는데 그 몸부림칠 때 하나님의 주권과 또 신실하심, 공의로우심을 알고 몸부림치는 것과 모르고 몸부림치는 것은 천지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고 그런 상태에서 몸부림이다 라고 한다면 절망 속의 몸부림이 아니라 잔잔한 위로 속에서 또 평안함 속에서 몸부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몸부림이다 라고 한다면 희망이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정말 절망을 외칠 수밖에 없는 그런 몸부림이 되고 마는 거죠. 똑같은 몸부림입니다만 전혀 차이가 나는 몸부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사무엘의 족보를 살펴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또 이 속에서 위로와 소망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함께 찾아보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일 절 후반부 말씀 보세요. 오늘 본문의 일 절 후반부 보시면 엘가나의 족보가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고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엘가나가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서 아, 이 엘가나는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역대상 육 장을 보시면 사무엘의 조상은, 그러니까 사무엘의 아버지의 조상은 야곱의 셋째 아들 레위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은 레위의 이십 대 손이 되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무슨 일을 하는 지파인가를 알려면 출애굽기로 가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를 건널 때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게 되고 또 성막을 만들라고 하는 명령을 받습니다.
성막을 만들었으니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이 필요한데 그 레위 지파가 그 일을 돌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서는 레위 지파는 각 지파별로 뿔뿔이 흩어져서 거룩한 일을 하도록 명령을 받습니다. 이 레위에게 세 아들이 있었는데 큰아들은 게르손이고 둘째는 그핫이라고 하는 불리는 고핫이고 셋째는 므라리입니다. 이 세 아들 모두가 하나님의 특별하신 부르심을 받아서 성막에서 제사장들을 보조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일을 하도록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주보에 넣어드린 족보를 보시고 홈페이지에 교회 소식란에도 족보를 올려놓았습니다. 거기를 찾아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첫 번째 족보, 첫 번째 족보를 보시면 야곱의 아들 가운데 레위를 찾아보시고 레위에게 세 아들이 있음을 이제 보게 되죠. 사무엘의 선조는 레위의 둘째 아들 고핫입니다. 이 고핫은 주로 성막의 기구들 그리고 도구들을 정리하고 또 성막이 움직일 때는 그 운반하는 책임을 지게 되었습니다. 이 고핫에게 아들이 넷이 있는데 고핫의 첫째 아들이 아므람이고 아므람에게 태어난 고핫의 손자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와 아론 그리고 미리암이 있죠. 그리고 둘째 아들 이스할의 후손으로 이제 사무엘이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어, 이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뭐냐? 사무엘은 레위 지파 사람이구나 라고 하면서 알게 되고, 레위 지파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간에 이스라엘이라고 한 나라에서 종교적인 일을 관계되어 살아가야 했던 사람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고핫에게서 우리가 눈여겨볼 사람이 있는데 이 고핫에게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사람이 한 명 나옵니다. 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시편 여러 군데에 고라의 자손의 시라고 하는 말이 있어서 아, 그 자손들이 거룩한 시를 짓는 사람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아, 그뿐만이 아니라 별로 좋지 않은 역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자, 민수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보시면 광야에서 모세를 대적하려고 고라와 루벤 지파의 다단과 또 온 그리고 기타 사람들과 레위 두령들 이백오십 명이 모세의 지도권에 반란을 일으키는, 반대하는 일종의 반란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족보를 보시면 이 고라와 모세는 사촌지간인 것을 알게 되죠. 그런데 이 모세와 아론을, 모세와 아론을 대적해서 고라가 하는 말이 뭐냐? 왜 너희가 우리 위에서 왕노릇 하려고 하느냐? 라고 하면서 그 권위에 대해서 시기하고 불복종한 사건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일은 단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일이 거기에서만 그치는 사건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민수기 십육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고라와 다단과 온이 하는 얘기예요. 십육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아멘. 여러분, 이 말뜻은 나에게도 하나님이 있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있는데 왜 우리가 모세와 아론의 말만 들어야 되느냐라고 한 뜻입니다. 이 말 속뜻은 우선 겉으로는 모세와 아론을 반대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반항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세의 지도권, 이 모세의 지도권은 모세 스스로가 내가 아, 모세가 나인, 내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겠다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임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모세의 명령에 반발한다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권위에 반발하게 되는 거죠. 이 말에 또 다른 속뜻이 있습니다. 아, 사실 이것이 더 큰 죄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 뭐 첫 번째나 두 번째나 아, 같은 죄입니다만 이것이 숨겨져 있는 아, 그 고라의 잘못입니다. 모세와 아론에게만 신적 소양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신적 소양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한 얘기입니다. 삼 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당신들은 분에 넘치는 일을 하고 있어. 온 회중 각자가 다 거룩하고 그들 가운데 주께서 계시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주의 회중 위에 군림하려 하오. 자, 그러니까 고라와 다단은 자기도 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한 얘기입니다. 나에게도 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세와 아론의 말을 순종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일종의 범신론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자기가 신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아까 읽었던 말씀, 민수기 십육 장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와 보십시오. 민수기 십육 장 이십칠 절, 이십오 절 말씀. 민수기 십육 장 이십오 절, 아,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눈으로 쭉 한번 보십시오. 그때 고라와 다단이 식구들을 데리고 자기 장막 앞에 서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 다음에 땅이 갈라져서 그 땅 속으로 떨어져 죽게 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 고라의 자손, 그 고라의 후손이 바로 사무엘이다라고 하는 거죠. 사무엘 입장에서는 이 고라의 일은 사실 숨기고 싶은 역사입니다. 없었으면 하는 역사라고 하는 거죠. 사무엘이 감추고 싶은 또 하나의 역사, 감추고 싶은 또 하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무엘의 아들들입니다. 사무엘의 아들은 둘이 있는데 장자 요엘과 차남 아비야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말씀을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아멘. 이 사무엘의 아들을 사사라고 소개하고 있지만 뇌물을 받고 또 재판을 굽게 하고 돈벌이에만 정신이 없어서 전혀 사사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녀 교육에 실패한 사무엘의 모습을 보게 되죠. 물론 사무엘 자손 중에는 훌륭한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이 사무엘의 아들들 요엘과 아비야의 잘못된 행실로 인해서 결국 사사시대를 마무리하고 왕정시대로 돌아가게, 돌아가게 하는 그런 실마리를 제공하게 되죠. 사무엘상 팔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보세요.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아멘. 물론 왕을 세워달라는 것이 뭐 이전에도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일입니다만 그 실마리를 사무엘의 아들들이 제공하게 되는 거죠. 사무엘 당신이 죽으면 우리나라를 당신의 아들들에게는 맡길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의 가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는데 사무엘 가문 앞뒤로 참으로 감추고 싶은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큰 역할을, 큰 업적을 남기게 됩니다. 가장 큰 업적은 사사시대와 왕정시대를 잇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를 통해서 나라가 다스려지는 소위 신정정치를 갖게 됩니다. 이 사무엘의 십오 대 사사인데 그 바로 앞이 엘리고 엘리 앞이 사사 삼손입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와 같이 왕을 달라고 요구하면서 신정정치에 벗어나서 왕정정치를 달라라고 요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신정정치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정치 구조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한심하게 보이겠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백성이 따랐다라고 한다면 지금 사무엘 시대 때에도 모세와 여호수아 때와 같이 찬란한 역사가 이어졌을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그렇게 되지 못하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이 구원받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과 목적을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이 목적과 언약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니까 결국 이방 민족들에 의해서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는 그런 약소국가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엎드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왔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약해진 탓을 왕이 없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왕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인간 왕을 요구하게 됩니다.
왕정 정치를 요구한 것이죠. 자, 이렇게 신정 정치에서 왕정 정치로 들어가는 그 중간에 서 있었던 사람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과도기적 시기, 어떻게 보면 한 나라의 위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위기 시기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찝었다라고 하는 거죠. 사무엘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십니다. 한 나라의 정치제도가 바뀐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큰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보내주셔서 이 중요한 변혁의 시대에 그 일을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십니다. 어려운 일을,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정치 제도의 변화는 쉽게 쉽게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이데올로기적 변화, 또 체제의 변화는 잘 준비돼야 되는 거죠. 특별히 이스라엘이라고 한 나라는 왕정정치라고 할지라도 이방 나라들과 같이 왕이 곧 법인 나라, 어떤 전제 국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율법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율법을 따르는 왕, 겉은 왕정정치지만 속을 들어가면 결국 신정정치인 그런 정치제도를 가지고 나라를 세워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왕, 초대왕이 사울입니다. 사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사울이 왕이 됐습니다. 근데 점점 율법에서 떠나게 되고 왕이 곧 왕의 말이 곧 법이 되는 전제 준주, 전제 군주 국가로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되죠. 이러한 국가의 현실에서 사무엘은 이 나라가 완전한 타락으로 향하지 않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게 됩니다. 그래도 결국 사울을, 사울이 죽고 나서 이대 왕이 누가 되느냐? 다윗이 왕이 되는 거죠. 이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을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모델 왕입니다. 모델 왕. 하나님의 다스리는 나라의 왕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모델로 보여주는 왕. 그 왕이 바로 다윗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다윗을 누가 세워요? 사무엘이 세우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사무엘이 기름을 붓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의 족보와 역사를 통해서 배울 것이 무엇인가? 앞에서도 보았듯이 사무엘의 족보를 타고 올라가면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정말 감추고 싶었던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오점, 말씀드렸듯이 고라 자손의 반역입니다.
사무엘 자녀들도 올바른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조상도 조상이지만 자녀들이 이 지경이면 사무엘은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면이 안 서게 되는 거죠. 사무엘은 이런 부끄러운 가문의 역사를 가지고 있었고 그 당시, 사무엘 당시에도 자녀들 때문에 아마 심각한 고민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을 보면 과도기적 시기에 큰 역할을 감당하죠. 사무엘 가문의 역사를 여러분이 한 사람의 인생으로 한번 축소시켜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감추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고통 가운데 있는 일, 남에게 얘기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보통 좋은 일은 내 덕이다 라고 생각하고 안 좋은 일은 다 남 탓을 하게 되죠. 특별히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왜 하필 납니까? 다른 사람도 많은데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고통과 아픔을 주십니까? 라고 어, 생각을 하죠. 그러나 여러분, 내 인생에 없었으면 하는 사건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 불행과 고통과 아픔을 사용하십니다. 특별히 선한 목적대로 그 아픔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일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나쁜 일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우리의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도 포함된 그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패와 신실하지 못함과 아픔과 또 우리의 미련함과 게으름까지 포함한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모든 것을 바탕이 되어서 결국 나를, 우리를 하나님의 성숙한 자녀로 만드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결국 선한 결과를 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만 우리 신앙생활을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비록 내가 요구하는 어떤 신앙적인 답과 결과를 지금 당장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신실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 라고 하는 것을 믿을 때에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게 되고 믿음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면 우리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신앙의 근본적인 싸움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실망하고 소망을 잃어버렸다 정도가 아니라 믿음 생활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아주 근본적인 신앙의 위기를 맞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자가 될 것인가 말 것인가의 위기를 겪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겉으로는 신자이지만 믿음과 신앙이 전혀 없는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연약한 신앙에서 벗어나는데 가장 힘이 되는 성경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역사서 같은 사무엘상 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게 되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진실하심과 하나님 우리의 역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힘을 얻게 되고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 부분 확인된 어떤 명확한 사실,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해서 아직 우리가 손에 잡히지 않고 아직 다가오지 않았던 그 미래, 그 일들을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직 성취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면 앞으로도 어떻게 될 것인가도 우리가 믿음으로 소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늘 의심과 갈등이 생기게 되는 거죠. 사무엘의 가문 속에서 확인했듯이 하나님은 실패와 어려움과 고난도 사용하신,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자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설령 지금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숨기고 싶은 일, 아픈 일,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모든 일을 통해서 나에게 선한 열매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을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가 믿음의 굳건함과 자신감을 갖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